문제의 답을 맞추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문제에 접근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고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국권 자사고 세 번째 시간으로 상산고등학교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산고는 전주의 명문 전사고죠. 특히 상산을 생각하는 친구들, 이제 많은 친구들이 의치한 실적을 생각해서 상산을 쓰려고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의치한 실적은 뭐 압도적으로 나오는 학교 중에 하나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작년에 경쟁률이 상승을 한 흔치 않은 학교가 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학령인구 저하 때문에 대다수의 전사고들이 아무래도 경쟁률이 소폭 또는 대폭 하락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상산은 경쟁률이 상승을 하는 아주 특이한 모습을 보이게 됐는데요. 그거는 아무래도 대입 기조의 변화가 굉장히 큰 역할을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작년부터 나오고 있는 정시기조 확대 속에서 기본적으로 상산 같은 경우는 수능과 정시에 있어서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여파로 상산고가 경쟁률이 상승을 했고, 올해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 기조가 대학 입시에 있어서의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률도 역시나 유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여자애들이 2.74대 1이라는 3대 1에 가까운 경쟁률이 나왔고, 이런 경쟁률은 지금 제 기억에도 거의 한 2017년, 2018년 이후로는 전혀 보지를 못했었던 그런 높은 경쟁률을 이제 다다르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산고의 입시가 조금 더 까다로워진 부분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성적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지금 성적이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성적, 들어가는 과목은 우선 A가 나와줘야 됩니다. 모두. 자, 근데 상산 같은 경우는 뭐 하나고랑 외대부고랑 다르게 국영수 동시 반영에 사회랑 과학 중에서는 선택 반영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 학기당 4과목의 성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사회에 B가 하나 있다 하면 과학 반영으로 가면 되고, 과학에서 B가 하나 있다 그러면 이제 사회 반영으로 가면 되는데, 여러분이 사회랑 과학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은 그거는 학기별로 자기가 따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과목으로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2학년 1학기 때 사회에서 B가 나왔고 2학년 2학기 때 과학에서 B가 나왔다면 내가 사회를 선택했을 때는 과학에서 B가 남겨진 상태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특이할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B가 있어도 붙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B가 있어도 붙고 있어요. 예를 들어 B의 개수는 조금 천차만별일 수 있는데, 선생님이 데리고 있었던 학생 중에서는 B가 3개인 학생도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B가 3개라는 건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국영수에서 이제 B가 나오는 경우들이죠. 국영수에서 B가 나오는 경우는 B를 막 가릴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 선생님이 데리고 있었던 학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영어가 조금 약했었던 친구여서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가 전부 이제 영어에서 B가 있었던 친구였는데 어쨌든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상산을 지금 붙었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지금 경쟁률이 오를 거여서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한창 이제 상산이 경쟁률이 조금 낮았을 때 그랬었던 거고, 근데 중요한 건 경쟁률이 오른다고 해도 B 하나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입시 전문가들은 보고 계시거든요. 남학생들을 뽑는 전사고 중에서는 남학생을 가장 많이 뽑는 학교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도 B 하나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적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생기부 같은 경우도 특이점은 없을 것 같아요. 전국권 자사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독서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20권 남짓 정도 올려주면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19권도 괜찮고 18권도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두세 권 정도만 올리지 말아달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결 관리 너무 중요합니다. 미인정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출결과 독서 정도만 신경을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년 입시 결과 분석 및 올해 입시에 대한 예측을 좀 해봤고요. 다음으로 상산의 자기소개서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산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의 구성이 조금 특이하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많이 특이하진 않고요. 우리가 이제 교육부에서 나온 일반적인 폼이 자기주도 학습, 지원 동기랑 입학 후 활동 계획, 졸업 후 진로 계획, 인성 영역 이렇게 이제 네 가지를 쓰는 이런 폼이라고 하면, 상산 같은 경우는 지원 동기랑 입학 활동 계획, 졸업 후 진로 계획이 안 들어가요. 여기 안 들어가고 자기주도 학습이랑 인성 영역만 들어가는데 대신 추가적으로 뭐가 들어간다? 독서가 들어가는 학교입니다. 자, 독서 3권을 적어야 되고요. 그 독서 3권 같은 경우는 권당 300자씩 총 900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대를 보면 서울대가 자기소개서 항목으로 이제 독서를 보고 있거든요. 그런 느낌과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기소개서는 자기주도학습, 인성영역, 그리고 독서 3권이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자기주도학습이랑 인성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앞전 영상에 있었던 자기소개서 설명이나 아니면 하나고 외대부고 영상 설명에도 조금 해놨기 때문에 그걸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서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보면 대부분 이제 친구들이 고민을 하죠. 선생님, 그 독서를 어떤 거를 쓰는 게 좋을까요? 라고. 사실 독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책을 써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첫 번째, 너무 이제 우리가 수과학 책만 쓰는 거는 조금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상산을 쓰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과 쪽 성향의 친구들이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주도 학습도 이과에 관련된 걸로 좀 쓰고, 독서도 너무 이제 수학에 관련된 책을 쓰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상산은 면접방도 그렇지만 자기소개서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융복합 인재, 그러니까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인재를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상산뿐이 아니라 모든 전사고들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인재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여기 지금 과고 영재고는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상산 같은 경우는 면접방도 창의 수학방이 있고 독서 및 인성방이 있는 것처럼 사실 자기주도 학습에 내가 수학적인 과학적인 부분을 좀 적었다라고 하면 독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약간은 나의 다른 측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회과학이나 인문 아니면 철학 아니면 역사, 가능하다면 그런 책들 위주로 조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선 책 같은 경우는 특별히 우리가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지만 그런 조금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책을 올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두 번째로 수준에 대한 질문도 좀 많이 합니다. 수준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쉬운 책을 <laughs> 올려주는 건 약간 지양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 이제 가끔 정말 학습 만화 같은 느낌의 책들을 올리려고 한다던가, 우리가 약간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조금 독서를 통해서 수준을 평가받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약간 지양을 한다면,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중3 친구들이 또는 중3 학생들 아니면 고등학생들이 읽을 만한 책이다. 뭐 대학이나 뭐 이런 수준까지는 전혀 갈 필요 없고 학생들이 읽을 만한 책이다 라고 생각해주는 책을 읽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독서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상산의 면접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산 면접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나고 외대부고와는 완전히 다른 면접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 자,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창의수학방과 독서 및 인성방이라는 면접방 두 곳이 존재합니다. 두 곳 모두 다 준비 시간을 줍니다. 면접 전에. 그러면 그 준비 시간 동안 특정 문제를 풀고 들어가서 10분 동안 면접관 앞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를 이제 설명을 하는, 자, 그런 방식인데요. 창의 수학방 같은 경우는 수학이나 과학 문제를 풀게 되고요. 독서 및 인성방 같은 경우는 제시문을 기반으로 한 인문사회 문제 같은 것들을 풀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창의 수학방 같은 경우는 수학과학 문제를 풀기 때문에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죠. 예, 맞아요. 부담을 좀 느끼긴 하셔야 될 것 같기는 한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왜 부담을 느끼냐면 답을 꼭 맞춰야 된다는 압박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부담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그럼 수학을 내가 못 푸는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지? 뭐 약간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근데 기본적으로 상산고의 수학방 같은 경우는 본인들은 못 믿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중학교 3학년의 어떤 학습 경험치로 풀 수 있는 질문들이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그 문제를 접근을 못하게 되거나 틀리는 이유는 우선 첫 번째가 중학교 때 배웠었던 그 개념들과 공식들이 생각이 안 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한데 우리가 여러분 수능도요, 고등학교 3학년 동안의 교과 과정 안에서 풀 수 있는 문제로 내신다고 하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막상 이제 평가원의 설명을 들어보면 진짜 고등학교 3학년 때 우리가 배웠었던 걸 활용하면 풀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고등학교를 나온 사람들이 다 맞추지는 못하죠. 그거랑 똑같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었던 공식과 개념들을 충분히 본인이 숙지하고 있으면 풀 수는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숙지가 미흡하면 아무래도 풀기가 어렵겠죠. 그렇게 됐을 때 뭐 고등 개념을 갖고 온다던가 뭐 약간 이런 방법이 사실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상산의 이런 창의수학방 같은 경우는 문제의 답을 맞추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문제에 접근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일반적인 지필고사가 아니라 구술 면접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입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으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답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논리 구조, 내가 어떤 방식과 어떤 공식과 어떤 개념으로 그 답에 다가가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독서 및 인성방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제시문이라는 게 나옵니다. 제시문이 한 2개 아니면 많을 땐 3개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제시문을 본인이 읽고 그 제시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딸려있는 질문들을 푸는 건데요. 원래 재작년까지는 본인이 읽은 책을 기반으로 설명을 하라는 질문들이 나왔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책을 기반으로 설명하라는 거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변을 할 때 본인이 읽은 책들을 인용해서 얘기하거나 적용을 시켜서 얘기를 하면은 분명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주장의 근거를 필 때는 그 근거가 나름대로 합당하고 믿을 만한 근거를 펴야 되는데, 아무래도 중3 학생들이 뭐 예를 들어 시사 자료를 갖고 온다던가 아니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 어떤 공인받은 수치 자료를 갖고 온다던가 이런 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사실 근거로 쓰기에 가장 좋은 건 본인이 읽은 책에 나왔었던 내용을 근거로 써주면은 좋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책과 적용을 시키라는 문제든 그렇지 않은 문제든 책이 사용이 되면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읽은 책들을 한 번씩 정리해 놓는 것이 역시 이 방에 어떤 면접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산고의 전반적인 입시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역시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궁금한 점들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취합을 해서 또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